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재테크 강사 배성철입니다. 어, 오늘은 그냥 구구절절, 정말로 말 그대로 구구절절하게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자 해요. 예, 그러면 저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를 하기 편하실 거고, 어, 이해를 더 많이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제가 뭐 여-, 올리는 영상이나 아니면 다른 글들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도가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어, 어머니가 지금도 저한테 되게 미안해하는 부분이시긴 한데, 제가 뱃속에 있을 때 아무것도 거의 못 드셨대요. 그래서, 어, 한 십 개월 정도 아이를 뱃속에 갖고 있으면서 제대로 밥을 먹은 게 한 세 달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시고, 나머지는 뭐 하루에 한 끼 정도 드시는 수준이거나 아니면은 정말 물만 먹고 이제, 어, 살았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한테 지금도 되게 미안해 하시고, 예, 왜냐면 제가 좀 골골하거든요. 되게 허약한 체질이라 그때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어머니가 지금도 되게 미안해 하시고, 아무튼 제가 뱃속에 있을 땐 그랬대요. 근데 그러고 제가 태어났는데, 태어났을 때도 그렇게 사정은 별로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저의 아주 아기 때 적 첫 기억은 그 미신기 있죠. 미신기. 그 원단 옷을 만드는 미신기를 이제 막 밑에 기어다니던 기억이 제가 생애 첫 기억이에요. 그래서 되게 먼지 많잖아요. 그 원단 자르면 잘라내는 그 조각, 조각들 이제 막 바닥에 굴러다니고, 그거를 장난감 삼아서 같이 가-, 막 갖고 놀고, 그리고 그 기름 냄새, 그 미신 기름 있죠. 미신 기름 냄새. 그리고 사람들 이제 발하고 종아리 정도밖에 안 보이거든요. 거기 기어다니면 그 종아리와 슬리퍼, 발의 모습들, 그게 제가 태어나서 갖고 있는 가장 첫 기억이에요. 그래서, 어, 그때 태어나자마자 공, 공장에서 생활을 했어요. 공장에서 생활했고, 그때도 정말 어려웠죠. 그러니까 저 뵀을 때 아무것도 못 드셨던 것처럼 태어나서도 사실은 그렇게 넉넉한 생활을 하진 못했던 것 같아요. 되게 어려운 생활을 했었고, 그러고 이제 생활이 좋아진 거는 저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이었어요. 어, 기억나는 게 그때 이제 방화동으로 이사를 갔는데, 지금 방화동이죠. 지금 공항 옆에 있는 방화동으로 이사를 갔는데, 어, 아직도 거기 주소를, 그러니까 주소는 아니지만 거기 살았던 집을 못 까먹어요. 그 남양주택 나동백일 호. 예, 그 기억하는 게 아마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기억한 우리 집 주소가 아니었나 싶어요. 그래서 계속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때 저희 어머니가 이제 블라우스 남대문에서 도매를 하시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버셨어요. 그래서 집이 계속 커지는 게 막 이제 느껴지죠. 어, 남양주 때 나동백이로 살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확 커져요, 집이. 그리고 이제 성내동으로 이사를 가게 되는데, 성내동으로 이사를 갈 때 그냥 큰 집으로 이사 간 게 아니라 그 건물을 사서 가요. 예, 저 초등학교 때. 그래서 건물주 아들이 됩니다, 졸지에. 그래서 저희 밑에 층에는 네, 도서관, 그리고 그 밑에 층, 아, 독서실이었죠. 그리고 그 밑에 층에는 이제 피아노 학원이랑 뭐 이제 이런 것들 세를 주고, 그리고 또 이제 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몇 가구가 있었고, 어, 그러면서 그때는 정말 잘 살았던 것 같아요. 어, 어느 정도로 큰 집이었냐면 실평수가 한 칠십 평 됐으니까 지금 아마 아파트로 치면은 어쨌든 그런 평수가 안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집이었는데, 저희 외할머니 환갑잔치를 저희 집에서 했어요. 사람들이 수십 명이 둘러 앉아가지고, 예, 상을 열 몇 개를 펴놓고 어, 환갑잔치를 할 정도로 큰 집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집에서 아주 호화롭게 생활을 했죠. 그때는 어, 저희 집에서 모는 저희 아버지 차가 동네에서 가장 큰 차였고, 그리고 유일하게 우리 집에 에어컨이 있었고요. 어, 유일하게 우리 집에서 우리 집에 가장 큰 티비가 있었어요. 저희 친구들 중에서, 그리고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큰 티비가 있었고, 그리고 그 생활을 한 음, 고등학교 들어가기 직전 한 중삼 때까지 그렇게 생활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금동으로 이사를 가면서 지금 그게 무슨 역이더라? 역이 중간에 하나 생겼던데 어쨌든 지금 있는 그 잠실 어, 올림픽공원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땅을 사서 건물을 지어서 이제 가게 됐죠. 그게 한 중삼? 중이 이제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도 건물주 아들이었죠. <laughs> 그래서 되게 그때까지는 엄청 잘 살았는데 거기서 한 번, 한 번 또 일이 터져요. 일이 터진 게, 어, 계약서상 문제가 있었어요. 아마 땅을 사면서 그때 이제 다운 계약서를 작성했던 모양인데 그 다운 계약서를 작성한 게 결국에는 일이 터졌어요. 터지면서 세금을 엄청나게 많이 맞게 되고 그 많이 맞게 된 세금 때문에 사실 그 건물을 결국에는 팔게 돼요. 근데 거기다 엎, 엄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저희 아버지가 한 세 번 정도 크게 사업을 한번 이제 한 번이 아니죠. 크게 사업을 세 번 정도를 이제 망하게 되는데 그렇게 세 번 정도의 사업을 망하게 되니까 어, 정말 어, 이제 가세가 기운다 그러죠. 음, 가세가 기우는 게 진짜 한순간이더라고요. 딱 이 년 안 걸린 것 같아요.
건물주 아들이었다가 이 년? 이 년 정도 지나니까 어, 지하, 지하에 있는 방 하나짜리, 예, 방 하나, 정확히 일 점 오 룸이죠. 일 점 오 룸에서 저희 다섯 식구가 다 살고 있더라고요. 그때 저희 누나 대학 다니고 있었고요. 어, 저희 형도 고등학생이었고, 저도 이제, 어, 그때, 그쵸? 고일, 고이? 그때였고, 그 다섯 명이서 일 점 오 룸에 살아요. 당연히 우리가 으리으리하게 큰 집에 살 때 갖고 있었던 가전제품이며 가구며 그런 것들은 전부 다 버리고 왔죠. 예, 전부 싹 다 버리고 말 그대로 옷가지만 들고 피난 가듯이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사실은 그때 그 지하 단칸방 살 때 기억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어, 집에 정말 들어가기도 싫었고 아무것도 하기 싫었던 때가 딱 진짜 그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생활을 또 하게 됐죠. 하게 되고 어, 저도 이제 대학 갈 때가 됐는데 이제 대학 갈 때가 되니까 대학을 못 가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는 그런 생각이 먼저였어요. 돈 벌고 싶다라는 생각. 그래서 대학을 가서 정상적으로 대학 생활을 해서 내가 졸업을 한 다음에 회사를 들어가서 돈을 벌면 되게 늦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거의 사 년제는 그때 포기하듯이 했어요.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때 단국대학교가 정책학과가 신설이었어요. 그래서 단국대학교 딱 한 군데 쓰고 사 년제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대학들 한 세 군데 정도 더 나 이제 있던 거는 원서만 받아오고 선생님한테는 거짓말을 하고 원서를 안 썼어요. 그때는 예, 복수 지원이 가능하던 때였는데, 그리고 후기대는 당연히 안 넣었죠. 안 넣고, 왜냐면 저는 그때 전문대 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전문대를 가서 빨리 졸업을 한 다음에 돈을 벌면 빨리 내가 음, 좀 더 좋아질 것 같았어요, 상황이. 그래서 어, 일단 단국대는 떨어졌습니다. 어, 저희 담임 선생님이 저 졸업할 때까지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그게 떨어질 점수가 아닌데 그때 정책학과가 신설이어서 되게 경쟁률이 셌어요. 어쨌든 그 학교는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어, 제가 다니던 이제 동남보건대 치기공과를 입학을 하게 된 거죠. 가장 돈이 많이 버는 과가 어디냐라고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되게 뭐 그 지금 어떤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그 과가 각광 뭐 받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땐 두 개였어요. 안경광학과랑 치기공과 그거 두 개여가지고 왠지 안경광학과는 별로 가고 싶지 않더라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안경을 써서 별로 안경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별로 가기 싫고 왠지 치기공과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서 이제 거기를 선택해서 가게 됐는데, 결국에는 적성에 안 맞아서 그만뒀죠. 군대 갔다 와서 적성에 안 맞으니까 학교를 못 다니겠더라고요. 그 가로 세로 높이 일 센티미터짜리 왁스를 치아 모양이랑 똑같이 만들어서 그거를 현미경으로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 봐요. 마진이라 그러는데, 아, 그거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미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학교는 그만두고 나중에 이제 제주도 가서 다른 학교로 다니고 나중에 방통대로 졸업을 하게 되는데, 어, 아무튼 대학도 결국에는 돈을 빨리 벌고 싶다라는 생각 하나로 대학도 진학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내가 대학을 선택을 하면서 실패를 했던 가장 큰 원인이기도 했죠. 예. 군대를 갔다 왔는데, 음, 집은 여전히 좋아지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돈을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벌어서 대학을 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벌어서 집에 다 갖다 줘도 모자랄 상황이 됐더라고요, 그때도. 그래서 대학은 아주 자연스럽게, 뭐 물론 적성에 안 맞기도 하- 했지만 포기를 하게 됐고, 되게 빨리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뛰어들었던 것 같아요. 군대 제대를 하고 그래서 어, 장사를 시작을 했죠. 컴퓨터 매장을 하면서 어, 돈을 꽤 벌었던 것 같아요. 돈을 잘 벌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홈쇼핑이랑 인터넷 쇼핑이 막 음, 붐이었어요. 붐이었는데 어, 제가 좀 생각이 조금 빨리 나갔던 것 같아요. 사실은 거기서 몇 년 더 했어도 됐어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인터넷 쇼핑하고 홈쇼핑, 전, 제가 저는 이제 백화점에 매장이 있었거든요. 평택에 있는 뉴코아 백화점, 지금은 이제 뉴코아 아울렛으로 바뀌었는데 거기에 매장을 컴퓨터 매장이 저 혼자였으니까 사실 독점이었는데, 음, 인터넷 쇼핑하고 홈쇼핑이 몰려 들어오면 나중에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재빨리 정리를 해야겠다라고 좀 너무 서둘렀죠. 사실은 좀 더 했어도 됐는데 그렇게 정리를 하면서 어, 빚을 되게 많이 지게 됐어요. 왜냐면 컴퓨터라는 거는 어쨌든 물건을 깔아야 되잖아요. 매장에다가 물건을 깔아야 되고, 그리고 그 물건도 다 제 거잖아요. 제가 산 거고. 예, 그래서 사- 거기 들어있던 매대도 마찬가지고 사업을 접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물건들을 처분하려고 봤더니 다 재고는 거예요. 그리고 컴퓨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 이제 구형 모델인 거잖아요. 제가 디피해놨던 모델들이 그런 것들을 처리하면서 굉장히 많은, 많은 빚을 지게 됐고, 그 빚을 진, 이제 많이 빚을 지게 되면서 신용불량이 됐죠. 그래서 저는 이십 대 중반에 신용불량이 됐어요. 아직도 금액이 기억나요. 예, 그래서 이천만 원이었고요. 그때 신용불량된 금액이 이천만 원이었고, 어, 은행도 기억나요. 우리은행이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도 우리은행을 별로, 예, 통장을 만들지 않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때 별로 안 좋은 기억 때문이기도 해요.
예. 그렇게 신용불량이 되고 유배당하듯이 이제 간 게 제주도였어요. 그러니까 다 포기하고, 아, 이것도 싫다 저것도 싫다, 이렇게 사는 것도 싫고 뭘 해도 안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간 게 제주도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전문대를 다니면서 어, 부동산을 배웠고요. 부동산을 토지로 배웠어요. 사실은 순서가 역순이죠. 다른 사람들은 일 층 부동산이나 일 층 부동산으로 시작을 해서 이제 뭐 건물이나 아파트 매매로 가서 맨 나중에 좀 나이가 먹었을 때, 그리고 연륜이 쌓였을 때 가는 게 토지인데, 저는 토지부터 시작을 했어요. <laughs> 잘못 배웠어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제주도를 그 부동산을 잘못 배웠는데, 토지부터 하다 보니까 나이가 되게 많은 분들이랑 같이 일을 했고요. 그리고 너무 안 좋은 것들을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소위 뭐 얘기하자면 사기부터 배웠어요. 사기치는 법부터. 그 토지를 그때 당시에 토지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정상적인 마인드로 토지를 하는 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분들이랑 어울리면 안 되겠다, 이분들한테 일을 배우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때 당시에는 전혀 아무도 하지 않았던 피피티를 활용을 해서 물건을 정리하고, 그 물건 정리한 것들을 엑셀로 작업을 해서 자료를 만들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잘 정리된 큐레이션, 지금으로 치면 이제 큐레이션 자료들이죠. 큐레이션 자료들이 되게 반응이 좋으면서 그때 또 돈을 되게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금방 음, 빚을 다 청산하고, 그리고 어, 이제 돈을 많이 벌었죠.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땅도 사고, 그러면서 돈을 되게 많이 벌어서 공인중개사도 따고, 그리고 어, 방통대 가서 이제 경영학과도 다시 학교로 다녀서 졸업을 하고, 사실 그때 다 이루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천오 년도에 올라와서 이제 금융을 하고 싶다. 부동산 같은 경우는 저랑 같이 일하시던 분들 절반이 어, 감옥 가셨어요. 정말로 <laughs> 그래요. 어, 그때 하도 그분들이 너무 이상하게 파셔서 고소고발이 되게 많았고 실제로 감옥 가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이거를 계속 배우면 나도 저 사람처럼 될 것 같다라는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금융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올라와서 이제 아이엔지 생명에서 이천오 년도에 어, 이제 보험업으로 금융업을 시작하게 됐고요. 어, 잘 됐어요, 그때부터. 그래서 이천오 년도 아이엔지 생명 들어가서부터 돈을 좀 많이 벌기 시작해서 아, 재무설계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천십 년도에 이제 트루에셋이라는 회사를 설립을 하게 되고, 그리고 쭉 지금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으로는 한 사 년 정도, 그리고 지금 금융업, 지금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벌써 한 십오 년 정도 지금 금융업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쭉 설명드린, 제가 여태까지 살아온 어떤 과정들을 쭉 설명드린 이유는 제가 이 과정을 통해서 되게 그 남들한테는 없는 좀 독특한 성향을 갖게 됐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음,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좀 겁이 없어졌어요. 어, 이게 겁이, 이게 어떻게 설명을 좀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음, 사람들은 재테크를 하면서 그리고 투자를 하면서 어, 잃을 거를 되게 두려워하죠. 그리고 실제로 그래야 되는 게 맞아요. 누구나 다 공포감을 갖고 있어야 좀 안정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공포감이 없는 게 더 이상하긴 한데, 어, 되게 오랫동안 힘들게 살아왔던 분들은 그 힘들게 살아온 게 너무 싫어서 굉장히 보수적인 성향이 되고요. 그리고 잘 살아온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태어나서부터 굉장히 잘 살아왔던 분들도 그 잘 살아온 것들에 대한 걸 내가 놓치게 되면 어떡할까라는 생각 때문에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들 나름대로 또 본인이 그렇게 못 살게 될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이 있어요. 그래서 음, 좀 투자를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그런 상황들이 오는 거에 대해 내가 손해를 보는 상황이 오는 거에 대해서 아니면 이런 삶을 누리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겁이 많이 나는데, 음, 저는 다 해봤잖아요. 다 해봤어요. <laughs> 그래서 뭐 매우 어릴 적이긴 하지만 동네에서 제일 잘 살아도 봤고요. 그리고 태어나면서부터 아니면은 성인이 되고 난 이후에 정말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아보기도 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서 지금의 자리에 왔고요. 지금의, 지금도 아주 남부럽지 않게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저렇게 모든 일들 다 겪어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 잘 사는 것도 별거 아닌 것 같고, 어, 못 사는 것도 힘들게 사는 것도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살면 잘 사는 대로 좋고 여유 있는 대로 좋고, 그리고 굳이 내가, 어, 그러니까 뭐 혹시 그런 일이 생길지 <laughs> 모르겠습니다만, 어, 정말로 힘들게 사는 상황이 온다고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만약에 돈이 없으면, 내가 지금 이거 하다 잘못돼서 망하면 그냥 이렇게 살면 되지라는 생각이 있어서 되게, 음, 좀 겁없이 무언가를 진행을 하거나 뛰어드는 일들이 많아요. 근데 다행히도, 어, 그런 선택들이 지금까지는 그렇게 틀린 선택이 없었어서, 음, 지금은 좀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자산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되게 많은 경험을 하게 되고요. 왜냐면 호기심도 되게 많거든요. 호기심도 많아서 누가 뭐 옆에서 무슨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누가 권하면 전 다 해봐요. 이게 그냥 딱 봐도 좀 실패 확률이 높다 싶은 것들도 일단 해보고 봅니다. 왜냐면 궁금하잖아요. 안 해보면. 나중에 그게 맞으면 어떡해. <laughs> 이게 좋은 거였으면 어떡해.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좀 궁금하면 다 해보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경험을 토대로 어, 제가 뭔가 전달할 수 있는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사실은 여태까지 재테크를 하면서 저한테 가장 많이 음, 돈을 만들어준 거, 부를 축적하게 한 거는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저는 금융업을 하고 있지만 항상 제가 강의나 아니면은 다른 데에서 상담을 하거나 할 때도 항상 말씀드려요. 어, 절대 제가 금융으로 돈을 많이 번 건 아니에요. 부를 축적을 한 건 당연 아닙니다. 예. 근데 그것도 한몫을 했고 당연히 그게 베이스가 되긴 했지만 사실은 가장 저한테 돈을 많이 벌어다 준 건 부동산이에요. 예. 근데 이것도 토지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렵죠. 어렵고 접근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좀 겁없이 접근을 했던 게 잘 터져서 이렇게 된 거고, 음, 그 바탕에는 저의 어떤 성향이 좌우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사실 이것저것 많이 했고, 뭐 엔피엘부터 시작해서 사모펀드, 매출채권 <clears throat> 진짜 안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포렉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주식 직접 투자, 펀드, 뭐 변액, 어, 채권 투자, 작전 이런 것도 정말 많이 해봤죠. 어, 그리고 딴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laughs> 결과적으로는 좀 따긴 했네요. 예. 하지만 음, 어쨌든 앞으로도 계속 이런 도전은 하게 될 것 같아요. 제 성향이 그렇기도 하고, 그리고 성공으로 얻어지는 것들도 되게 많지만 실패로 배운 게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재테크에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된다도 중요한데, 저는 더 중요한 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에 대한 정보는 사실 별로 없어요. 우리가 어, 뭐 홈페이지를, 그러니까 뭐 어디 회사 재테크를 잘한다는 어떤 정보 업체를 들어가서 그 사람들의 정보를 받아보거나 전문가란 사람들을 만나봐도 사람들은 잘 되는 거에 대한 정보를 좋아하기 때문에 잘 되는 거에 대한 얘기만 계속 하려고 하지, 사실 안 되는 거에 대한 정보를 주려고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어, 내가 안, 뭘 해서 잘 안 됐다라고 얘기하면 좀 전문가가 스럽지 않아. <laughs> 그래서 그 얘기 안 하려고 그래요. 왜냐면 내가 이거 했는데 이거 실패했어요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전문가 아닌가 보다. 저 사람 아는 거 별로 없나 보다. 실패하는 사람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달라요. 실제로 성공해서 배우는 것도 많지만 실패해서 배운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실패한 것들을 토대로 지금 사람들에게 컨설팅을 해주고 있고, 제가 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실패를 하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를 알려주고 싶어요. 근데 그것도 실패를 해본 사람만, 그리고 실제로 실패할 만한 것에 투자한 사람만 그게 어떤 건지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니까 성공만 한 사람들은 실패를 몰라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더 위험하다고 보는 거예요. 어, 왜 그렇잖아요. 그 운전도 어, 접촉사고를 많이 낸 사람들은 되게 조심스럽게 운전을 많이 해요. 근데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무사고로 한 사람들이 나중에 큰 사고, 그러니까 뭐, 어, 좀 다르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왜 골골 팔십이란 말도 있잖아요. 골골대면서 팔십까지 간다라는 게 잔병치레가 많은 사람들이 사실 큰 병이 없어요. 병원에 자주 가니까. <laughs> 그 조기 발견할 확률도 높잖아요, 질병이. 그러니까 어, 큰 병에 안 걸리는 것처럼 사실은 어느 정도 소소한 실패를 해본 사람이 나중에 저는 더 성공할 확률이 높다고 봐요. 예, 근데 그 실패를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음, 실패 안 하는 게 사실 좋긴 하죠. 그러다 보니까 도전을 안 하게 되는데 그 역할을 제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더 많이 도전하고, 더 많이 도전하면 당연히 더 많은 실패가 있겠죠. 하지만 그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제가 감당 가능한 어떤 수준 하에서 계속 도전을 할 거고요. 그 도전한 경험치와 어떤 그런 경험들을 토대로 어, 제가 많은 분들에게 좀 더 성공적인 재테크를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정말 뜬구름 잡는 성공하는 말도 안 되는 성공을 얘기하는 사람이 아닌 진짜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아, 이거는 이래서 안 좋고 이건 이래서 좋아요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진정한 재테크 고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도 큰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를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사람들이 어, 재테크에 조금 더 어, 제대로 된 재테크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음, 그런 정보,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어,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